자, Joy to the World 시리즈 오늘 두 번째 가장 기쁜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만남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 만남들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운명적인 만남이 있고요, 뜻밖의 만남이 있고, 반면에 잘못된 만남이 또한 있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 피천득의 인연이라는 그런 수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저자는 일본 유학 시절에 만났던 아사코라는 여자아이를 그리워합니다. 그리고 그 그리움을 채워보기 위해서 일본으로 건너가서 아사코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또 세 번째 다시 아사코를 찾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아사코는 예전에 아사코가 아니었고 피천득 이 수필가도 예전에 피천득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저자는 수필에서 이렇게 말하죠. 아사코와 나는 세 번 만났다. 세 번째는 아니 만났어야 좋았을 것이다. 아사코와의 첫 만남은 운명적인 만남, 뜻밖의 만남이었지만 세 번째는 서로의 다름을 발견한 후에만 남는 만남이었던 것이죠. 어쩌면 그것은 잘못된 만남이었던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좋은 선생님과의 만남이 중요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에 좋은 전도사님을 만나서 오늘 지금 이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또 좋은 친구와의 만남이 우리를 이끌어 주기도 하죠. 좋은 친구 때문에 공부에 관심을 갖게 되기도 하고, 형들이 많은 그 친구를 통해서 대학이라는 그 세계를 동경하게 되기도 했고, 혹은 신앙의 세계로 인도받기도 했던 것이죠. 또 자라면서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한 사람을 향한 그 불같은 열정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여러 종류의 사람들과의 만남이 오늘의 나를 만들어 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여러 종류의 만남 가운데 특별히 나에게 기쁨을 주는 만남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떤 만남이 나에게 기쁨을 주는 만남이었습니까? 누구와의 만남이었습니까? 요즘 대부분 우리 성도들은 손주와의 만남이 내 인생의 기쁨의 만남이라고 고백하고 싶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 손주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가? 그게 책임 없는 자유라고 하더라고요. 책임 없는 자유.
나는 마음껏 즐기기만 하고 즐길 수 있으니까 책임 없는 자유 때문에 손주와의 만남을 좋아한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지난주 우리의 기쁨이 어디 있다고 했습니까? 약속에 대한 얘기였어요. 약속이 성취되었을 때 우리는 기쁘다 했습니다. 오늘은 만남의 기쁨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을 만나러 가는 그 과정, 그 여정을 보여주죠. 그리고 그 아기 예수와의 만남을 통해 그들의 발견한 기쁨, 그들이 발견한 기쁨이 무엇인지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동방 박사들은 동쪽에서 온, 그러니까 페르시아나 이란 그쪽에서 온 천문학에 능했던, 점성술에 능했던 당대 지식인들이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헤롯 왕이 함부로 그들을 대하지 못하는 것을 보아서 사회적으로 높은 귀족 계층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이 따라온 별이 어떤 별이었는지, 핼리의 성이었는지, 천왕성, 목성, 어떤 성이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들이 특별한 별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것을 신의 계시로 받아들였다는 사실입니다. 이런저런 질문들이 생기지만 가장 중요한 질문은요, 그들이 정말로 메시아를 알고 찾아왔을까? 저 별을 신적 계시로 받아들이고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찾아왔을까 하는 것입니다. 2절에 그들이 유대인의 왕을 찾으러 왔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것만으로 그들이 메시아를 찾으러 왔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죠. 대신에 헤롯의 말 속에서 동방 박사들이 누구를 찾아온 것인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헤롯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이렇게 물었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지금 찾아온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 속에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는 질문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동방 박사들은 그리스도, 즉 메시아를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별을 보고 먼 곳에서부터 메시아를 찾아 경배하러 온 것입니다. 그들은 메시아 앞에 경배하기 위해 귀한 예물을 가지고 그 먼 길을 찾아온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특별한 별의 움직임을 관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통해 들었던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올 것이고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날 것이라는 이 민수기서 그 예언의 말씀, 그 예언이 바로 저 별에 대한 이야기일 것이라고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점성술을 믿던 그들은 그 별을 따라 그 별이 떠 있는 저 유대 땅을 향해 여정, 긴 여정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점성술을 하나님께서 받아들인다는 얘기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이방의 그런 철학들, 이방의 생각들을 받아들이시는 장면이 여러 개 나와요. 요나서에도 보면요, 그 배에 있는 사람들이 제비를 뽑잖아요. 하나님께서 제비를 인정하실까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제비를 딱 뽑았을 때 요나가 탁 당첨되는 그 이야기, 하나님께서 그 이방의 생각들을 허용한 그런 이야기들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아무튼 그들은 별을 보고 이스라엘로 향했습니다. 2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별은 단순한 천체가 아니라 그들의 여정 전체를 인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였던 것이죠. 이것이 동방박사가 발견한 첫 번째 기쁨이었습니다. 그들은 별을 보고 방향을 잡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 방향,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면 기쁨이 생기는 것이죠. 인생의 방향을 깨달을 때, 인생의 목적을 깨달을 때 우리는 기뻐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일찍이 안병욱 교수는요, 사람은 두 번 태어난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생명을 허락받은 날, 또 한 가지는 사명을 발견한 날. 생명과 사명. 내가 생명이 태어난 날, 이게 기념할 만한 날이지만 더 크게 기뻐할 날은 나의 사명을 발견한 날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목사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한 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래, 이것이 나의 꿈이다. 이것이 나의 갈 길이다. 저는 고등학교 때 하나님께서 이 방향으로 저를 부르셨다는 것을 믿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모든 것을 목사가 되는, 목사라는 방향으로 바라보게 됐습니다. 내가 대학에 가야 되는 이유, 사람을 만나는 이유, 책을 읽는 이유, 여행을 하는 이유. 그래서 사명을 발견하는 이후로 제 삶은 심플해졌어요. 단순해졌습니다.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별로 없었어요. 대학 시절에 방향을 찾지 못하던 제 친구들은 우왕좌왕했습니다. 이걸 할까 저걸 할까. 하지만 저는 사명이 정해졌기 때문에, 방향이 정해졌기 때문에 너무 분명했고 단순했습니다. 이것이 방향을 찾은 자의 기쁨입니다. 방향을 찾지 못하면 방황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내가 따라가야 될 그 별을 발견하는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따라가야 될 별.
하지만 별을 따라가기만 하면 순적하게 메시아를 만날 것이라고 기대했던 동방 박사들, 그들에게는 예상치 않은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사실 그들은 유대 쪽 방향에 있는 그 별을 보고 따라왔을 뿐입니다. 별은 그런데 그 다음 어디로 가야 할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판단해야 됐죠. 유대인의 왕, 그렇다면 왕은 왕궁에 있지 않을까? 그래서 왕궁으로 향합니다. 헤롯 왕에게로 찾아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헤롯에게는 아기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당황했습니다. 헤롯도 당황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묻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메시아는, 그리스도는 베들레헴에서 납니다라는 미가서 말씀을 통해 그들은 메시아의 탄생지를 알게 됩니다. 자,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박사들은 마침내 베들레헴으로 향하게 되었던 것이죠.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아멘. 자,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베들레헴으로 향하자 그제야 별이 그들이 가는 길을 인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별만 바라보고 그것을 막연하게 따라갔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 별이 동방 박사들을 인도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 별이 한 집 아래 멈춰서게 된 것입니다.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처음에는 내가 사명을 따라가지만 나중에는요, 사명이 나의 삶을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처음에는 별을 따라갔지만 나중에는 그 별이 그들의 삶을 인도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사명이 주는 기쁨입니다. 처음에는 내가 사명을 쫓아갑니다. 나중에는 그 미션이 내 삶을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릭 워렌 목사님이 목적이 이끄는 삶, Purpose Driven Life라는 말을 했던 것이죠. 목적이 이끄는 삶, 목적이 우리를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그 사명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간다고 말한 것이죠. 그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멘. 여러분, 방향을 찾은 자는 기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남은 평생 나를 이끌어갈, 나의 인생을 이끌 그 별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갈 별을 발견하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남은 생을 불태울 그 사명과 목적을 발견하게 해 주시옵소서. 한번 따라합시다. 인생의 별을 발견합시다.
인생의 별을 발견합시다. 아이고, 나는 별 볼 일 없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인생의 별을 발견하는 우리 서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남은 삶, 내 인생을 불태울 그 마지막 불꽃을 불태울 그 방향, 그 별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명을 찾은 자에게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나의 삶을 불태울 그 사명을 갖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 유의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동방박사들처럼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판단을 했습니까? 유대인의 왕, 영광의 메시아라면 당연히 왕은 궁궐에 있는 것이지 왕궁에 있을 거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별이 왕궁에 있을 것이라고, 왕궁에 머물러 있을 것이라고 믿었죠. 그들은 자신의 믿음을 믿었던 것입니다. 뭘 믿었어요? 자신의 믿음을 믿었던 거예요. 방향을 정할 때 우리가 가장 하기 쉬운 실수는요, 나의 믿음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나의 신념을 믿고 나의 확신을 믿는다는 거예요. 내가 최선을 다했으니까 반드시 이 길이 맞을 거야. 내 마음이 편한 걸 보니까 이 길이 맞는 거야. 여러분, 이건 내 경험, 내 신념일 뿐입니다. 그러다 우리는 잘못된 헤롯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럼 길을 잃었을 때, 잘못된 길을 들어섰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다시 별의 행방을 찾을 수 있었습니까? 그들이 점성술을 의지했습니까? 아니죠. 무엇입니까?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사명이 흔들릴 때 back to the Bible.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가 인생의 방향을 잃었을 때 돌아가야 될 곳은 내가 의지하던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생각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를 인도할 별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그 별을 발견하고 별을 따라갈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동방 박사들의 기쁨 어디에서 왔다고요? 별을 찾은 기쁨, 방향을 찾은 기쁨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박사들은요, 별을 찾은 기쁨에 머물러 있을 수 없었습니다. 왜 그렇죠? 그들에게는 별을 찾아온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별을 찾아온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목적은 다름 아닌 메시아에게 경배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한 것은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한 것입니다. 그들이 아기를 보았을 때 여러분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왕궁이 아니라 초라한 한 여행자의 집에 있는 아기였습니다. 하지만 동방 박사들은 그 아기 앞에 엎드렸어요. 그들은 학식과 재물을 가진 귀족들이었지만 그들은 아기 예수 앞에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바짝 엎드려 그분께 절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아기 예수께 예배하는 그 순간, 그들은 형용할 수 없는 하늘의 기쁨을 맛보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그 엎드리는 그 자리가 바로 우리 인간이 서야 할 바로 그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언제 기쁨을 누리게 되는가? 인간의 본연의 자리, 예배할 때 우리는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서 말씀이죠. 참된 기쁨은 나의 창조주이신, 나의 구원자 되신 그분에게 예배 드릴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할 때 왜 우리에게 기쁨이 임할까요? 나의 제자리, 인간의 제자리를 찾기 때문임과 동시에 하나님이 마땅히 있어야 될 그 자리, 경배받아야 될 그 자리에 계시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의 자리를 찾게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원래 있어야 될 그 자리를 찾게 되는 그곳이 바로 예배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다시 찾아드리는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기쁨이 사라져가는 것은 나와 하나님의 자리가 바뀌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배 드리는 자리에 있지 않고 내가 칭찬받고 예배받는 자리에 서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내 옆에서 시중드는 자리에 서 계시거나 아예 나와 상관없는 자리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와 내가 있어야 될 자리를 찾게 됩니다. 이 말은 뭘까요? 결국 예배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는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리, 마땅히 계셔야 될 하나님의 자리와 마땅히 있어야 될 내 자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나면 왜 그렇게 마음이 좋을까요? 회개하고 나면 왜 그렇게 마음이 평안하고 기쁠까요? 관계가 회복됐기 때문입니다. 관계 회복은요, 우리 인생 가운데 그야말로 다섯 손가락 안에 뽑히는 기쁨일 것입니다. 이 중에 혹시 교회 나오면서 부부싸움하고 오신 분 계십니까? 손 번쩍 들어보십시오. <laughs> 부부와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졌다가 회복돼도 여러분 그렇게 기쁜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얼마나 기쁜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요, 뭘 해도 기쁘지 않습니다. 뭘 해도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뭘 해도 마음 한켠이 불편합니다. 관계가 틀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회개죠. 다시 말해서 화해입니다. Reconciliation. 화해하는 거예요. 화해. 하나님과 다시 화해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기 위해 오신 분이 누구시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가 우리의 화목제가 되시고 예수가 우리의 화평케 하는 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우리는 반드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을 화평케 하신, 나와 하나님을 화해케 하신 그 이름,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동방 박사들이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케 하신, 화목케 하신 그 주인공 되신 아기 예수께 예배하고 있으니 그들에게 기쁨이 충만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분을 만나는 시간이니 예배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예배하는 자들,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배할 때 예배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드릴 때에 우리의 기쁨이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드림으로써 우리의 기쁨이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엎드려 경배하는 것으로 예배를 마치지 않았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림으로 예배의 기쁨을 배가시켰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집에 방문했을 때, 너무나 사랑하는 그 사람을 만날 때 그 만남의 기쁨을 배가시키는 것은 내 마음을 정말로 담은 선물을 나눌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기쁨을 가질 수 있지만 그분께 정성껏 드리는 예물은 나의 기쁨을 3배, 4배, 5배 배가 시킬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다는 것이 왜 기쁨이 될까요? 단순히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 드렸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드렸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쁜 이유는 하나님께서 내 드림을 받아주셨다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드렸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그 높고 높으신 분이 나같이 보잘것없는 것에 예물을 받으셨다는 것에 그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손흥민에게 공항에서 무언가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막 주는 팬들이 있어요. 봤죠? 그 손 선수에게 선물을 주고는 너무나 기뻐합니다. 너무 이상하죠? 대스타가, 저 대스타가 나의 선물을 받아주었다는 것에 이 팬은 열광하는 것입니다. 도리어 기쁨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의 이 예물을 받으셨다라는 그 사실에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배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숨겨져 있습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이 예물을 드리고 경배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갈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다른 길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길. 그들에게 가르치신 다른 길은 바른 길이었습니다. 헤롯의 길을 갈 것이냐, 아니면 아기 예수의 길을 갈 것이냐, 물질의 길을 갈 것이냐, 손해의 길을 갈 것이냐, 비진리의 길을 갈 것이냐, 진리의 길을 갈 것이냐. 그들에게 가르치신 길은 바른 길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셨어요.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갈 길을 보여주시는데 그 길은 바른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자들에게 마땅히 가야 할 나의 갈 길, 바른 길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하는 자들이 받게 되는 기쁨입니다. 뭐라고요? 나의 자리를 찾게 됨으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높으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으로 우리는 이 드림의 기쁨이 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하면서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좋은 만남에는요, 언제나 기쁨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를 만난 동방 박사들에게는 큰 기쁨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에게 가장 큰 기쁨은요, 무엇을 얻었는가가 아니라 누구를 만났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 기쁨 뭐라고 했습니까? 방향을 찾은 기쁨이었습니다. 내 인생의 방향을 찾은 기쁨, 그리고 왕께 드리는 경배의 기쁨, 예배의 기쁨. 방향을 찾은 기쁨, 예배 드리는 기쁨을 동방 박사는 찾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은 예수를 만난 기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케냐에서 선교하시는 임은미 선교사님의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은 르무루, 티밭이에요. 티밭. 내가 걸어가잖아요. 그러면 아래에서 꼬마들이 나를 올려다봅니다. 아래에서 나를 올려다보면서 내가 지나가면 이렇게 불러요. 유니스! 목이 터져라. 유니스! 유니스! 나한테 달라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내 이름을 줄기차게 부르는 것뿐이에요. 하지만 내가 알아요. 유니스 할 때, 아, 쟤네들 신발이 없는데 신발 사줘야지. 그 다음에 또 유니스 하면, 아, 저 녀석들 밥을 하루에 한 끼 먹는데 밥도 좀 많이 줘야 되는데 빵을 사줄까. 또 유니스 하면 쟤네들 학교도 없는데 돈만 있다면 학교도 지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선한 생각들이 내 안에서 계속 일어나요. 걔네들 중에 그 누구도 나한테 유니스 신발 없어요, 신발 사주세요, 아무도 그러지 않아요. 하지만 내 이름을 부르는 순간 쟤네들 뭔가 필요한데 하는 이런 수많은 생각들이 저에게 지나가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주여 하고 부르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떤 것을 필요로 하는지, 돈인지 건강인지 관계 회복인지 영성 회복인지 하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세요. 겉으로 크게 표현하기 싫으면, 어려우면, 불편하면 그냥 주여, 그분의 이름을 부르세요. 주여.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면 삶의 방향을 찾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예수를 만나면 진심으로, 전심으로 예배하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왜 우리가 예배할 때 기쁨이 된다고요? 내가 있어야 될 자리를 찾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께 드리는 그 기쁨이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사는 동안 우리의 적용은요, 그 참 기쁨을 얻기 위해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방향을 찾는 기쁨, 그리고 예배 드리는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저 앞에 결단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 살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로 결단합시다. 주여, 예수여, 어떤 순간에도 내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만남의 기쁨으로 초대했습니다. 예수를 만날 때 삶의 방향을 찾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예수를 만날 때 진심으로 예배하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한 주간 살면서 나의 삶의 방향을 주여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 속에서, 가정에서 예배하는 자리를 찾게 하여 주셔서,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서 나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